거의 다른 요괴피. 볼케니오 3마리 얻었다고? 맞아. 흐무님 말대로 요괴워치 심한 확률만 아니면 재밌어. 페페님, <laughs> 그거 적당히 해주세요. 아재 개그. <laughs> PC방 카운터로 PC로 방송 보고 있어요? 오, 감사합니다. 목소리 울려 퍼져. 헐. 양지역길 기계 아래. 팡파레가 울려요? 조용히 얘기해야 되나? 자전거. 양지역길? 여기네. 기계말? 그럼 이거네. 기계 아래. 이런 거잖아. 하나가 러브러브돌이에요. 거기 자판기. 근데 지금 그게 안 해. 요게 서치가 안 움직여. 예, 페페님 안녕히 주무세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밤에 잡았어요 선우님은? 일단 공략에 써있는 건 낮이라고 돼 있어서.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얘야? 이거 뭐야? 요괴워치 오늘 방송 시작한지요? 이거임? 이거 어떻게 벌써 만나? 다앞장. 와, 이거 어떻게 벌써 만나? 이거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30분 됐네요. 근데 이거 플레이 한 건 시간은 꽤 오래됐어요. 이 주먹밥 좋아해. 친구가 안 될 가능성이 크겠죠? 에이! 새우튀김 줬으니까. 얘가 좋아하는 새우튀김. 뭔데 도대체? 얘가 레어라고? 하긴 얘 이런 색깔 처음 봐요. 이제 B랭크 레어까지 가네. 돌파님 하요. 야, 때려 죽여. 잡아! 월요일? 그러네요, 월요일. 데니님 반가워요. 타시는구나. 오신 분들 12시가 지났는데 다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와파 끊기고? 그렇군요. 안 오네. 더러운 놈. 더러운 놈.